안녕하세요, 님블입니다. 이번에는 파이널판타지7 리메이크 리버스 공략을 연주해볼까 하는데요. 이번 작 전투는 기대 이상입니다. 새로 연계 어빌리티가 도입되면서 더 다양한 콤보 연계가 가능하고 전투 난이도도 너무 쉽지 않고 약간의 긴장감을 줘서 계속해도 전혀 질리지 않게 잘 만들었습니다. 이것도 어디까지나 전투 이야기고 전투 이외의 스토리 같은 부분까지 본다면 메타 92점이 수긍이 가는 수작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전투 팁 소개하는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참고로 튜토리얼에는 없는 내용 위주로 구성했으니 영상 보기 전에 인게임 튜토리얼은 다 보고 오시는 걸 권장합니다. 전투 메커니즘은 이전작 파트 1하고 동일합니다. 약점 기믹이나 속성 공격으로 히트시키고 버스트 게이지 쌓아서 버스트 터트리고 데미지 배율 올려서 딜뻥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전투 팁 소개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숏컷 세팅입니다. 게임 하다보면 숏컷 개수가 부족해서 수시로 command 창 눌러서 게임 흐름 끊긴다고 느낄 수가 있는데, 그럴 땐 공중 액션 숏컷까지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공중 액션은 공중에 떠 있을 때 들어가는 액션으로 클라우드, 티파, UP가 사용 가능하고요. 공중 발동 조건도 쉬워서 쉽게 공중에 뜰 수 있어서 최대 숏컷 4개를 더 활용할 수 있습니다. 클라우드는 회피하고 네모 꾹 누르면 되고, 티파는 연계 액션이 마천상하고 천승격으로, UP는 수리검 회수로 쉽게 공중에 뜰 수 있습니다. 그런 뒤 공중 발동 가능한 액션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먼저 공중 발동 가능한 걸 공중 액션에 넣고 나머지를 일반 액션에 넣으면 숏컷을 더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용도별로 숏컷을 등록하면 좋은데, 예를 들어 세모는 버스트 쌓는 공격, 네모는 딜 넣는 공격, 동그라미는 속성 공격을 넣어주신다면 게임 플레이가 한결 더 편해질 겁니다. 두 번째 팁은 빠른 마테리아 레벨업이고요. 장착한 마테리아는 전투에서 사용하면 LP를 얻고 레벨업 하는데, 레벨업 할수록 더 강한 액션을 쓸 수 있습니다. 문제는 특정 마테리아는 레벨업 속도가 상당히 느릴 수도 있는데, 특히 에어리스의 ATB 2개가 소모되는 기도 마테리아를 끼면 레벨업은 한 세월이죠. ATB 잘 차더라도 장판 깔고 마법 공격 쓰면 기도 쓸 여력이 없을 겁니다. 그리고 속성이 2개 들어간 마테리아는 경험치 요구량도 더 많아서 마테리아 레벨업이 잘 안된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높은 레벨에서 성능이 좋은 마테리아 레벨업이 늦어질 것 같으면 최적 세팅을 해야 하는데요. 먼저 ATB 채우기 쉬운 멤버로 기도같이 레벨업하기 힘든 마테리아를 장착하고 LP 증가 마테리아랑 선제공격 마테리아 장착해주면 더 빠르게 LP를 채울 수 있습니다. 만약 슬롯 여유가 된다면 LP 부스터까지 껴줘도 좋습니다. 그리고 챕터2 서브 퀘스트 바람이 부는 것 보상으로 질풍의 스카프를 끼면 전투 시작 시 ATB 게이지가 조금 더 차 있는데 마테리아 레벨업하기 더 편해지겠죠? 그리고 마테리아 max 레벨까지 빨리 가고 싶으면 배틀 시뮬레이터에서 마테리아 AP 작을 하셔도 좋습니다. 사실 세팅만 하고 필드만 돌아다녀도 꽤 레벨업이 되어 있으니 급한 것부터 하나씩 레벨업 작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른 체력에 비례해 HP를 채워주는 차크라는 잘 쓰면 어빌리티임에도 아이템만큼 성능이 좋아서 필요한 만큼 상점에서 사면 좋습니다. 그리고 코렐 지역인 아모르곳의 장교에서 구할 수 있는 힐 초코까지 껴주면 힐량이 꽤 달달할 겁니다. 세 번째는 마법 공격을 우선적으로 써주는 겁니다. 노멀 난이도는 쉴 때마다 MP가 가득 차고 MP 아이템도 있어서 MP 부족할 일이 없습니다. 더군다나 초반에는 MP 소모량도 크지 않아서 어빌리티보다 성능이 더 좋은 마법 먼저 쓰는 게 이득입니다. 똑같은 화염 공격이더라도 어빌리티랑 마법 공격 화력 차이는 상당하죠? 냉기 공격도 마찬가지로 화력 차이가 상당합니다. 그리고 마테리아 레벨업도 빨라지니 먼저 안 쓸 이유가 없겠죠? 그리고 스킬 포인트로 원하는 속성 공격을 강화시킬 수 있는데 화염 냉기 마테리아를 들고 있으면 블리자드하고 파이어 체인 찍어주시면 됩니다. 번개바람 마테리아도 초반부터 입수 가능한데 이런 경우 스킬 트리로 썬더하고 에어로 웨이브 찍어주시면 됩니다. 물론 마법 공격력이 높은 멤버로 마공 세팅까지 해주시면 더 효과적이겠죠? 네 번째 팁은 저스트 가드하고 카운터 연계 공격을 자주 써주는 건데요. 저 공격 타이밍에 맞춰서 쓰면 되는데 판정도 나쁘지 않고 리턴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1단계 저스트 가드 강화만 껴줘도 발동 시간이 연장되니 먼저 적 모션 본 다음에 시도하면 할만하다고 느껴질 겁니다. 아마도 피해 거짓으로 고통받으신 분들은 금방 익숙해질 겁니다. 이 저스트 가드 리턴은 적 버스트 게이지를 쭉쭉 채우고 바로 반격 가능하고요. 최대 레벨 마테리아의 성능도 엄청나니 익숙해지면 정말 좋습니다. 먼저 모그리 상점에서 저스트 강화 마테피어 사서 장착하면 최대 레벨의 능력 사용이 가능합니다. 리턴을 경험하면 저스트 가드에 익숙해져야겠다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리고 브레이브 모드 시 꾹 가드만 눌러도 근거리 공격은 카운터 쳐지니 저스트 가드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것만 쓰셔도 괜찮습니다. 물론 브레이브 모드 카운터 강화도 있으니 이것도 꼭 찍어주시고요. 다음 카운터 연계 공격인데요. 티파의 스윙 자이브, 클라우드의 카운터 샷이 있고 나중에 합류하게 되는 유피의 시노바슛도 있습니다. 성공 시 추가타를 먹이는데 여기에 연계 액션으로 두 멤버 ATB도 채우고 카운터 성공 시에 찰진 타격감도 있어서 익숙해지면 좋은 연계 액션입니다. 다섯 번째는 이번에 새로 추가된 연계 어빌리티인데요. 리미트기가 1인 필살기라면 연계 어빌리티는 2인 필살기라 보시면 됩니다. 발동 조건은 이 연계 게이지가 두 명 모두 3칸이 되면 쓸 수 있습니다. 만약 연계 게이지가 없고 ATB 표시만 덩그러니 있으면 아직 연계 어빌리티 개방이 안 됐다는 뜻으로 먼저 필요한 연계 어빌리티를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연계 게이지는 이 표시가 있는 스킬로 소모한 ATB만큼 쌓입니다. 마찬가지로 ATB 2칸 소모하면 게이지 2칸이 채워지죠. 그래서 사용할 연계 어빌리티를 미리 정하고 필요한 두 멤버의 ATB를 연계 액션으로 빠르게 모아 연계 게이지 3칸을 빠르게 채워준다면 연계 어빌리티를 적들에게 미친 듯이 쏟아부을 수 있습니다. 새로 도입되면서 개발진이 여기에 힘을 많이 실어서 그런지 성능이 상당히 좋으니 적극적으로 써주면 좋습니다.
마지막은 초반은 바레타하고 레드 서틴을 적극적으로 써주는 겁니다. 탱커인데다가 조작 난이도도 쉬워 초보자들도 좀 더 쉬운 전투가 가능해집니다. 에어리스와 티파는 조작 난이도도 있고 중반에 세팅이 어느 정도 되어야 성능이 터지는 만큼 초보자인데 초반부터 클티에만 고집하면 약간 스트레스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너무나 당연한 내용일 수도 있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만든 영상이고요. 이번에 전투 팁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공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